안녕하세요. KRC 권오숙 대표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포레시티에 위치하고 있는 골프 빌라에 나왔는데요. 어, 또 오늘 제가 차림새가 좀 이상하죠. 갑자기 또 매일 이렇게 번개같이 오니까 가격이나 룸이 너무 좋은 게 나와가 또 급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하늘 보시면 저 반대쪽에는 지금 비가 올라 그러고요. 이 완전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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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들어오는 도로 하나 사이로 <laughs> 비가 쏟아질 것 같고, 여기는 지금 말짱한데 빨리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, 어, 대지 면적은 육십구 평, 그리고 건축 면적은 육십 평인데요. 실내 안에 면적은 한 사십 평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여기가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랑 뭐 삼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랑 딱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일, 이 층 건물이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한번 따라 들어와 보세요. 아, 여기 유닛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집보다가 조금 다른 면을 제가 일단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다른 데가 마당에 주차를 하게 돼 있는데, 주차가 정확하게 될 것 같으면 한 네 대 정도가 충분히 가능하고, 또 마당이 조금 더 크세요. 다른 것보다는. 그 장점이 또 있고, 들어가시면 이게 지금 불도 켜 있고 <laughs> 팬도 달려 있는데요. 요, 요, 요 유닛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골프 빌라에 그 갤러리 쇼룸을 만들려다가 지금 하도 판매량이 급증해갖고 많이 팔려가지고 중단을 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등도 와-, 들어가 있고요. 팬도 들어가 있고요. 에어컨이랑 이런 설치가 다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, 음, 제가 이렇게 말이 울리네요. 안에 들어오니까. 보시면 이거 사실은 여기는 뭐 말레이시아 그러면 더워서 모기랑 벌레가 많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많지 않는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경이 많다 보니까 다른 데보다는 조금 벌레나 모기가 보이는가 봐요. 근데 저는 눈으로 진짜 못 봤어요. <laughs> 안 봤는데 혹시나 해서 이 방충망까지 해놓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유닛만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 층은 이렇게 주방으로 돼 있고요. 어, 벽에 보시면 이 사이즈가 쇼룸을 하려고 준비를 다 해놨다가 이제 스톱을 하고 그냥 판매용으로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른 주택, 다른 거하고 비교를 하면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어서 급히 <laughs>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일 층은 요 주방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방이 하나가 있어요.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아직 등이 안 돼 있고 커튼이 달게끔, 그리고 씨씨티비도 돼 있고 이렇게 설치가 조금 돼 있네요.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화장실이고, 바로 옆에 보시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기는 세탁실하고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인데, 여기 보면 보조 주방이 이렇게 조금 돼 있어요. 예, 요렇게 돼 있어서 요것도 이제 다른 주택은 없음, 없는 요렇게 시설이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면, 어, 이 층에 한번 가볼게요. 이 층에도 불을 제가 켜놨나 모르겠는데, 음, 계단을 올라가시면 바로 이제 일 층, 이 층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상태인데, 방이 여기 하나 보이네요. 아, 방이 하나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전기가 제가 밑에서 안 켰나? 여기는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, 현재. 그리고 온수기도 다 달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방충망이 크게 있네요. 예, 테라스가 나가게 돼 있는 방충망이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나가시면 이제 여기 바깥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이기, 공간이기 때문에 시야나 뭐 이런 걸 보시면 그래도 많이들 거주를 하고 옛날하고는 조금 많이 분위기가 반전됐더라고요. 커튼이 많이 쳐 있는 데다가 또 거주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이제 진짜 골프 빌라 마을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한번 옥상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옥상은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을 어, 그때 제가 갤러리 쇼룸을 해놓은 주택을 봐, 봐, 봤을 때 여기에다가 바베큐장이랑 이런 걸 다 설치를 하고, 그리고 수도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전기 콘센트도 다 있어가지고 그런 시설을 할 수 있게끔 인테리어 할 때 하시면 가족과 뭐 솔직히 <laughs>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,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뷰를 한번 볼까요? 어, 여기는 어차피 골프 빌라이기 때문에 다 보이는 곳이 이제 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세요. 한국으로 보시면 단독 주택 단지처럼 보이고, 그리고 여기 장점은, 어, 포레스트시티 골프 회원권을 드리기 때문에, 어, 골프 회원권은 포레스트시티가 아시아의 백 대 안에 드는 골프장이기 때문에 회원권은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합니다. 예, 골프 빌라를 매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회원권을 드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을 보시면 여기는 어, 특별하게, 어, 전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한정적으로 삼억 중반부터 사억 중반까지 거래를 할 수 있는 유닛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가격이지 비싼 가격은 아니라는 거를 여기 살고 계시는 분만 알고 계실 겁니다. 근데 그 가격이 옛날에 비하면 지금 할인이나 특혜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왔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골프에 관심이 있거나 회원권을 꼭 사고 싶은 분, 회원권을 일부러도 사는데 그 집값에 포함된 게 아니라 그냥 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까지 따지고 보면 이 주택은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, 어, 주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뭐 골프 회원권 사시면 한국에서 일억도 넘잖아요. 일억 넘는 것도 많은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주택 가격에, 어, 골프 회원권이 두 개가 나갑니다. 부부가 나가기 때문에 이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서울 본사와 조지사에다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